청주 동남지구에서 삼억대 아파트 찾고 계셨습니까? 지금 소개할 곳은 바로 동남힐데스하임 아파트입니다. 팔십사 제곱미터가 삼억 후반부터 동남지구에서 가장 저렴한 가격에 즉시 입주까지 가능한 곳입니다. 회사 보유분을 일반 매매처럼 구매할 수 있고 공실 세대를 직접 보고 계약도 가능합니다. 현관부터 넓고 팬트리와 신발장까지 수납 공간이 완벽합니다. 거실은 사 점 오 미터로 넓고 햇빛이 잘 들고 전망까지 최상입니다. 주방은 엔지니어 스톤 상판에 광파 오븐, 가스레인지까지 풀옵션으로 구성되었습니다. 주방 팬트리도 넓게 나와 수납이 편리합니다. 안방은 발코니, 드레스룸, 부부욕실까지 다 갖췄고 판상형 구조의 방 세 개로 넉넉해서 실용성이 최고입니다. 게다가 앞을 가리는 건물도 없어 영구적인 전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 삼순환로 접근성도 좋아 청주 전역으로 이동이 용이합니다. 인근의 초등학교, 중학교, 산책로까지 다 갖춘 완성형 입지. 지금 동남지구 다른 아파트는 사억 오억 사이인데 힐데스하임은 삼억 후반부터 지금이 진짜 기회입니다. 홍보관 운영 중이니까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세요. 상담 문의는 공사삼 이팔육 사육육육으로 지금이 기회입니다.